초음파 두께측정기 CMX2-DL 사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먼저 장비에 전원을 켜시기 전에 케이블을 연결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장비 전원을 켜주시고 센서를 선택할 건지 물어봤을 때 ESC 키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지금은 ESC 키를 하면 마지막 세팅된 값이 불러와지게 되는데, 그럼 먼저 사용법을 읽기 위해서 스틸 기준으로 측정하는 방법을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요 메뉴 키를 들어가서 보시면 셋업 메뉴에서 오픈 들어가시면 대표적인 측정값 1번을 선택하시면 스틸 계열 측정하실 때, 2번을 선택하시면 FRP가 조금 거칠거나 라운드가 진 걸 좀 측정할 때 용이하게 기본적으로 세팅해 놓은 것이 있고, 3번은 FRP인데 표면 조도가 좋은데 이런 경우 조금 세팅을 해 놨습니다. 나중에 실제 현장에서 귀사 샘플에 맞게끔 추가적으로 세팅값을 변경을 해서 저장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. 먼저 스틸 기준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불러온 다음에 OK를 눌러주시고 측정을 하시면 이제 측정이 되는 걸 확인을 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. 이렇게 두께가 측정이 되는 걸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요. 두께 측정물에 따라서 두께값이 맞지 않을 경우 두께 보정을 하셔서 엄속값을 제대로 장비에다가 입력을 하신 다음 두께를 측정을 하셔야 두께값이 정확하게 나올 수가 있습니다. 이 부분은 귀사 표준 시편 기준으로 조금 한 번은 꼭 필요로 할 수가 있습니다. 하는 방법을 설명을 드리면, 요 두께가 예를 들어서 물리적인 두께가 12.5mm인데 두께값이 조금 미세하게 차이가 난다고 했을 때 메뉴 K 눌러서 여기 보면 one point calibration, 여기에서 엔터 12 알고 있는 물리적인 두께를 입력을 하고 OK를 하게 되면 아마 12.5라고 바뀌게 되고 미세하게 조정이 될 거고 음속값도 조정이 된 걸 확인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. 이 부분이 정확하게 측정물에 따라서 이 음속값이 변경이 되기 때문에 이 부분은 정확하게 해주셔야 측정이 제대로 되고, 이 측정 모드로 가시면 이렇게 측정이 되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. 스틸은 기준으로 해서 설명을 드리고, 이제 본격적으로 FRP 재질을 측정을 한다고 가정을 했을 때의 사용법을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잘 아시겠지만 FRP 같은 경우는 미세 접합부 부분에 미세한 신호가 잡히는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A-SCAN 기능이 있는 장비로 요 미세 신호를 검토해서 실제 바닥 에코에서 나오는 시그널만 잡아서 두께를 측정할 수 있는 장비가 좋은 장비입니다. 그래서 요 CMX2-DL 모델은 그 기능이 있어서 잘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. 그러면 본격적으로 FRP 두께 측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FRP를 측정을 할 때는 요 메뉴 키에 눌러서 셋업값에서 오픈, 플랫한 FRP 재질을 한번 측정을 해 보겠습니다. 3번을 불러온다고 가정을 하겠습니다. 근데 요거는 당사 가지고 있는 FRP 시료이기 때문에 기사가 측정해야 되는 FRP 조건하고 조금 다를 수 있으므로 그 부분에 맞게끔 이제 설정은 약간의 미세한 설정을 바뀌어 주셔야 된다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. 이렇게 불러오기만 한다라고 하면 이렇게 두께가 측정이, FRP 두께가 제대로 측정이 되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고, 특히 이렇게 기본 세팅 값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여기 여러 가지 메뉴가 있는데 이 중에 이 게인 값이라고 하는 부분을 적절히 설정을 해 주셔야 제대로 측정이 되실 수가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. 게인 값은 TV의 볼륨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. 어떤 초음파, 음파가 바닥까지 진행을 해서 되돌아오면서 바닥 에코 신호만 잘 검토를 해야 되는데, 만약에 이 게인 값이 잘못 입력이 돼서 요 미세 계면의 신호가 잡히게 되면 엉뚱한 두께 측정이 될 수 있으므로 그런 부분을 잘 조정을 해야 됩니다. 예를 들어서 gain이 너무 높이 올라가면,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. 그럼 이렇게 보면 엉뚱하게 잘못 이 미세 접합부의 노이즈 신호를 계면 신호를 바닥 개구 신호를 잡는 게 아니라 이런 부분의 신호를 잡게 되기 때문에 엉뚱한 두께 측정이 될 수 있으므로 요 게인 값을 적절하게 설정을 해 주셔야 됩니다. 그리고 또 너무 낮게 설정을 한다라고 하면 요 게이트 신호, 어떤 시그널이 바닥 개구에서 신호가 나왔을 때 안 잡힐 수 있기 때문에 시그널 A-SCAN 시그널이 나오긴 하지만 두께 값은 위에 측정이 안 되는 것처럼 보이실 수가 있습니다. 그러므로 측정물 조건에 따라 게인 값을 적절히 설정을 하시는 게 중요하십니다. 또 그리고 또 경우에 따라서 요 게이트의 높이, 요 선의 높이를 적절히 좀 조정을 할 필요도 있는데, 또 너무 낮게 설정을 하거나 너무 높게 설정하면 안 되기 때문에 보통 한 10에서 11, 2 정도 하시면 크게 문제 없이 측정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. 이렇게 가장 핵심은 요 게인 값을 얼마만큼 내가 측정하고자 원하는 시그널에 대해서 적절히 설정을 하느냐, 또 너무 높지 않느냐 라고 하는 부분을 적절히 설정을 하시는 게 중요합니다. 이렇게 적절하게 세팅을 하시는 게 중요하다라고 보시면 되고요. 또 그리고 이제 그러면 곡면 같은 이렇게 좀 표면 조도가 나쁠 경우에는 또 초음파 감쇄가 더 심해질 수 있기 때문에 조금 더 게인 값을 조정을 해야 되는 부분을 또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보면 거칠면 초음파가 제대로 진행이 되지 않기 때문에 요 게인 값을 너무 아까 같이 설정을 하면 측정값이 측정이 안 되는 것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게인 값을 조금 조정을 해야 될 필요도 있고, 같은 FRP 재질이긴 하지만 어떤 제작 공정에 따라서 이 초음파 음속값이 다르기 때문에 이 부분을 보정을 하실 필요가 있는데, 아까 보정하는 하는 방법은 아까 설명해 드린 것과 같이 동일하게 설명을 드렸기 때문에 생략을 드리고, 예를 들어서 보정이 끝났다라고 했을 때 예를 들어서 요 2번 라운드 된 부분을 하면 이제 보정이 끝난 상태에서 측정을 하면 요 이제 측정이 잘 되는 걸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. 이렇게 어쨌든 되도록이면 요 부분이 측정이 잘 되게끔 이렇게 파형이 깔끔하게 나오는 그 부분만 검사하시면 되겠습니다. 이게 FRP 특성상 이렇게 포인트가 좀 잘못된 부분을 측정을 하면 엉뚱한 측정값을 할 수 있으니까 요 A-SCAN 파형을 분명히 기억을 하신 다음에 깔끔하게 이렇게 나온 것들 포인트만 되도록이면 검사를 해주시고, 만약에 엉뚱하게 나온다라고 하면 요 게인 값을 적절히 이렇게 딱 조절을 하시거나 약간 미세하게 조절은 경우에 따라서 조절을 하셔야 두께값이 제대로 측정이 될 수 있는 부분이니까 항상 핵심은 요 게인 값을 얼마만큼 잘 설정하느냐가 두께 측정의 가장 핵심이다라고 보시고, 또 아까 뭐 간단하게 또 다시 설명을 드리면 요 메뉴에서 두께 one point calibration을 정확하게 해서 이 음속값, 이 기사가 가지고 있는 FRP의 음속값을 정확하게 입력을 해줘야 두께값이 정확하게 측정이 되므로 이 부분은 아까 설명드린 대로 정확하게 해주시기 바랍니다. 어쨌든 예를 들어서 이렇게 측정을 했는데 두께값이 다르다 그러면 메뉴키 들어가서 이 부분에 알고 있는 물리적인 두께값을 입력을 해주는 그 부분은 명확하게 잘 해주셔야 측정이 잘 된다는 점을 유의해 주시고, 어떻든 측정을 했을 때 요 파형이 깔끔하게 잘 나오게끔 요 게인 값을 적절히 설정을 하는 부분이 반드시 해 주셔야 될 부분이기 때문에 요 점을 유의해서 측정을 하시면 FRP 재질을 잘 측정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. 이상입니다.